하하놈 챌린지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됐나요? 내가 먼저 할게. 그래. 금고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 못 참겠어. 이건 냄새나는 치즈야. 역겨운 냄새가 나네. 정말 끔찍한 냄새야, 릴리. 이걸 먹는 게 힘들 것 같아. 얘들아, 난 못 먹어. 어서 먹어. 넌 할 수 있어. 너희들 너무한다.
Awesome!
너 대단해, 릴리. 이거 무슨 냄새야, 수지? 릴리가 먹지 않았어. 치즈를 뒤로 던졌어. 이건 불공평해, 릴리. 우리가 다 봤어. 얘들아, 왜 그래? 이건 실수였어. 이건 더 안 좋아 보이네. 난 할 수 있어. 난 분명 할 수 있다고. 정말 끔찍해. 맛은 더 안 좋아.
Oh no!
끝까지 먹어, 릴리. 더 이상 속이지 마. 이건 어때? 나의 냄새나는 호흡을 맡아봐. 내 금고 안에 커다란 곰돌이 젤리가 있어. 이건 정말 대단하네. 정말 맛있다. 쌤, 나도 한 조각 줄래? 안 돼. 곰돌이는 내 거야. 나 혼자 먹을 거라고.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내 금고에는 뭔가 있는지 보자. 이건 비밀 리모컨이야. 이걸로 뭘 하지? 와, 이걸로 시간을 뒤로 돌릴 수 있어. 그리고 곰돌이 젤리도 온전하게 돌아왔어. 젤리 이리 줘. 리모컨 이리 줘. 이제 내가 다 할 거야. 그럴 수 없어, 릴리. 받아라. 안 돼. 역겨운 치즈가 다시 있어. 그 리모컨 이리 줘. 됐어. 이제 이건 쓸모없는 고철이야. 무슨 짓을 한 거야, 릴라?
Okay.
내가 시작해도 될까? 내 금고에 뭐가 있는 거야? 나에게 생각이 있어. 접시를 가지고 모든 눈알 젤리를 접시에 담는 거야. 정말 좋은 생각이야, 수지. 이제 먹을 시간이야. 정말 맛있다. 내가 먹어봐도 돼? 안 돼, 친구. 이건 내 간식이잖아. 이게 뭐지? 뭔가 이상해. 막대야? 이게 뭐야? 수지가 얼어버렸어.
Oh, really?
와, 이 막대가 이렇게 한 거야? 이제 이 젤리는 내 거야.
Awesome!
냠냠, 맛있다. 이제 네 차례야, 쌤. 네 금고를 열어봐. 좋아, 좋아, 릴라. 오, 뭐가 있는 거야? 오, 안 돼. 이건 매운 고추잖아. 어서 먹어, 쌤. 시작한다. 오, 정말 끔찍해. 이건 너무 맛없어. 누군가는 정말 운이 없는 것 같네. 그렇지, 쌤? 오, 안 돼. 나 지금 폭발하겠어. 쌤 입에서 불이 나와.
와, 고마워, 쌤. 안 돼, 내 음식은 안 된다고. 받아, 릴라. 너 무슨 짓이야, 쌤? 받아라. 야, 불이 꺼지지 않아. 안 돼. 내 마법 막대 네가 태워버렸어. 이건 쉽지 않았어. 내 음식 모두 녹아버렸네. 하얀 액체가 돼버렸잖아. 새로운 라운드의 챌린지야.
Cool!
내가 먼저 금고를 열어도 돼? 와, 좋아하는 pranks 칩스야. 수지, 조금 조심하지. 감자칩 먹고 싶어, 쌤? 당연하지. 이걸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니? 이건 내 거야. 나 혼자 먹을 거라고. 운이 없는 너희는 조용히 부러워해. 그녀가 어떻게 했는지 봤어, 릴라? 그녀를 혼내야 해.
What?
내가 칩스를 먹어도 돼, 수지? 계속 꿈을 꿔, 릴라.
Oh, man!
이게 뭐야? 뭔가 이상한 모자야. 맛은 보통의 모자 같은데? 그걸 써봐.
Okay.
그녀가 사라졌어. 릴라가 사라졌다고. 나도 써보자. 이 모자는 투명 모자인가 봐. 그래, 이거야. 멋지네. 어떻게 칩스를 얻을 수 있을지 알 것 같아. 이게 뭐야? 칩스가 어디로 갔지? 정말 맛있다. 뭐야? 감자칩이 혼자 사라져? 안 돼. 멈춰. 내 칩스. 아무것도 남질 않았어. 내 칩스를 누군가 다 먹어버려. 쌤, 릴라가 어디 있어? 모르겠는데 어디론가 갔어. 아무것도 남질 않았어. 잠깐만. 잡았다.
Oh, really?
미안해. 릴라, 넌 이것 때문에 혼날 거야. 쌤, 네 금고를 열어보자.
Okay.
오, 안 돼. 이건 맛없는 브로콜리야. 쌤은 정말 운이 없네. 먹어, 쌤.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얍, 브로콜리가 사라졌네. 넌 정직하지 않아, 쌤. 드디어 새로운 라운드를 할 시간이야. 내가 먼저 한다. 이건 생고기 조각이야. 난 이건 먹지 않을 거야. 자, 수지, 그걸 먹어. 휴, 이건 맛이 형편없어. 난 패스할 거야. 오, 생각났어. 나이프와 포크를 사용하면 훨씬 더 편할 거야. 그래도 맛은 형편없어. 정말 역겨워. 수지, 우.
Okay.
내 금고에는 뭐가 있지? 재밌네. 어떻게 작동하지? 여기 버튼이 있어. 하지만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아. 그걸 보고 있어? 자, 나는 내 금고를 열어볼게. 와, 이건 내가 좋아하는 스키틀즈야. 뭐야? 안에 겨우 사탕 하나뿐이야?
What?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와, 이제 나에게 커다란 스키틀즈가 생겼어. 정말 맛있는데? 나도 한 입 먹어도 돼, 릴라? 받아. 정말 맛있다. 나도 한 입 먹어도 돼? 안 돼, 수지. 너에게는 나눠주지 않을 거야. 하고 싶지 않아도 나눠줬어야지. 나에게 생각이 있어. 안녕, 친구. 쌤에게 인사하러 가. 안 돼. 쌤 머리 위에 뭐가 있는 거야. 내가 구해줄게, 쌤. 스키틀즈 이리 줘봐. 한 번 더? 릴라, 네가 그걸 깨뜨렸어. 난 아직 내 고기가 있어.
Okay.
나에게 생각이 있어. 어떻게 수지를 혼내줄지? 받아라. 뭐야, 고기 조각이 더 커졌어. 무슨 일이야? 수지의 고기 덩어리를 좀 봐. 이제 이걸 어떻게 먹으려는 거야? 어떻게 먹지? 정말 끔찍해. 우리 아주 잘했어. 여러 가지 색깔의 예쁜 금고야. 그래, 내가 먼저 열게. 아니야, 내가 먼저 열 거야. 저 안에 뭐가 있지? 우와, 상자 안에 M&M 사탕이 들어있어. 이런 게 진짜 운이 좋은 거지. 그래, 바로 이거야. 먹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맛있네. 헤이, 친구들에게 나눠주지 않을래? 뭐? 당연히 안 되지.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냠냠냠. 이런, 정말 욕심쟁이야. 괜찮아, 욕심쟁이 아니야. 사탕 하나가 목에 걸린 것 같아. 톰, 도와줘. 톰, 정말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케이트, 내가 도와줄게. 어때? 이제 괜찮아? 다행이야. 톰, 좋아. 이제 네 차례야. 좋아. 이게 뭐야? 보통의 컴퓨터 마우스 같은데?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한데? 우와, 이건 커서야. 컴퓨터에서 나오는 것처럼. 네 말이 맞아. 그렇다면 내가 물건을 움직일 수가 있겠네. 바탕화면의 아이콘처럼 말이야. 정말이야. 대단한데? 이것 봐, 케이트. 네 사탕이 이제 나한테 있어. 한 가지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어. 확대하는 거야. 이런 사이즈로. 그래, 이거지. 왜 그렇게 놀라는 거야, 얘들아? 차라리 내가 맛있게 먹기를 빌어줘. 정말 끝내주게 맛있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손 치워. 안 돼. 너희들 도둑들에게 뭔가 해야겠다. 바로 필요한 것을 생각해낸 것 같아. 휴지통으로 들어가. 그래, 아주 좋네. 톰, 너 정말 혼낼 줄 알아? 끔찍한데? 내 몸에 온통 쓰레기야. 친구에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톰, 우리가 너에게 불만이 있어. 자, 받아라.
넌 이렇게 당해도 돼, 톰. 친구를 슈팅해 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해. 벌써 내 차례인가? 이건 폭탄이야? 정말 폭탄이네. 안 돼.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 케이트, 받아. 뭐야, 난 필요 없어. 톰 가져가. 얘들아, 안 좋은 소식이야. 소방시설이 지금 작동하고 있어. 뭐야, 벌써 작동했어. 괜찮아. 잠깐 샤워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 다음 라운드와 새로운 상품이야. 내가 먼저 시작할게. 자, 난 뭐가 있지? 와, 고양이야. 난 항상 고양이를 갖고 싶었는데. 나에겐 고양이를 위한 담요도 있어. 이 위에 고양이를 올리고 내가 널 감싸줄게. 이렇게 이제 너는 내 어린아가야. 귀여워. 그래, 정말 사랑스럽다. 아이를 돌보는 엄마처럼 내가 널 먹여줄 거야. 우유병에 있는 걸 마셔.
Awesome!
케이트, 우리도 고양이를 만져봐도 돼? 안 돼. 무슨 소리야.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그래, 좋아. 내 금고에는 네 고양이보다 더 털이 많은 것이 앉아 있을 거야. 뭐야? 마늘이야? 너무 냄새가 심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웃지 마, 수지. 아, 알겠어. 금고를 잘 흔들면 마늘이 저절로 다 까질 거야.
I've got it.
그래, 다 됐어. 이제 먹어도 되겠어. 전혀 기대할 것이 없어. 맛은 정말 끔찍해.
Hey, you!
안 돼. 이 냄새는 참을 수가 없어.
Oh no!
아, 그래, 알겠어. 나에게 스카치테이프가 있어. 톰, 이리 와. 너 무슨 짓이야, 수지? 나한테서 이걸 벗겨줘. 제발. 차라리 네 금고를 열으라고. 이게 뭐야? 난 무서워. 뱀파이어야? 너무 끔찍해. 잠깐만. 알겠어. 톰, 어서 입을 벌려. 그리고 뱀파이어를 향해서 숨을 내쉬라고. 어서. 그래, 통했어. 마늘이 뱀파이어를 쫓아낼 거야. 이걸 내가 책에서 읽었다고. 아주 잘했어, 톰. 좋았어. 이번에는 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Okay.
헤이, 내가 먼저 시작할게. 어디 보자. 도리토스네. 게다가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정말 운이 좋아. 모두 책상에 쏟아놓고 편하게 먹어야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삼각형들이야. 너무 좋아. 난 언제나 이걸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 멈추지 말아야겠어. 정말 맛있다, 도리토스. 우리도 먹고 싶어. 나눠줘, 수지.
애들아, 손 치워. 네 도리토스 필요 없어. 나도 내 금고가 있다고. 이 안에 뭐가 멋진 것이 들어있을 거야. 안 돼. 이건 브로콜리야. 난 브로콜리 싫어. 왜 나에게 이걸? 후후, 역겨워. 애들아, 나 이걸 못 먹어. 도저히. 좋아. 한 가지 생각이 있어. 만약에 이 브로콜리를 칵테일로 만들면 유익할 뿐만 아니라 맛도 있을지도 몰라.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이렇게 다 됐어. 이제 예쁜 유리잔을 가지고 그래, 이거야. 여기다 따라봐야겠어. 칵테일을 끝까지 따르고 너무 멋져 보이는데 색깔도 예뻐. 먹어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니야. 너무 이상해. 애들아, 내가 지금 토할 것 같아. 넌 뭘 기대한 거야? 그만 웃어. 네 금고나 열어, 톰. 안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서 나도 못 참겠어. 우와, 이거 무슨 총 같은데? 뭐라고 적혀있어? 그래, 이건 커지게 하는 거야. 그런데 뭘 크게 만들지? 네 칵테일 이리 줘봐, 케이트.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톰? 다시 칵테일이 처음으로 있었던 만큼 다시 생겼어.
What?
내가 다시 이걸 마셔야겠어. 톰, 네 총을 이리 줘봐. 이제 마지막 칩스만 남았어. 이걸 크게 하고 싶어. 어? 왜 작동을 안 하는 거지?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수지, 네가 우리를 복제했어. 이거 너무 무서워. 우와, 새 라운드야. 내가 먼저야. 자, 금고에 뭐가 있지? 우와, 이건 젤리벨리 사탕이야. 너무 좋아해. 이걸 다 먹고 싶어. 하지만 먼저 하나를 먹어봐야지. 맛있는데? 오, 무슨 일이야? 내 손이 어디 갔어? 내가 어디로 사라진 거야? 난 투명 인간이 된 거야? 멋진데? 애들을 놀려줘야겠어. 이것 봐, 사탕통이 날아다녀. 잠깐만. 톰, 네가 여기 있어? 다 알겠어. 톰이 지금 투명 인간이 됐나 봐. 내 금고에는 뭐가 있지? 우와, 이건 치즈야. 난 치즈를 좋아해. 특히 피자에 있는 걸. 항상 맛있게 늘어나거든. 이게 뭐야? 내 금고에 무슨 일이지? 안에 누가 있어? 예상 못했어. 오, 이건 생쥐야. 정말 끔찍해. 이게 나한테 필요할 것 같아? 어서 당장 치워. 생쥐가 뭐 하는 거야? 생쥐가 사탕을 먹고 커졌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이것 봐. 생쥐가 도시를 무너뜨리고 있어. 뭔가를 어서 생각해내야 되겠어.
Okay.
내가 도시를 보호해야 한다고. 이리와 괴물 생쥐야. 와, 내가 정말 커졌어. 이제 겨뤄볼까? 덤벼.
껐어. 난 진짜 가라데 선수야. 어퍼컷. 그리고 마지막 공격이다. 그래, 이겼어. 생쥐가 패배했다고. 이제 저 멀리 던져버려야지. 다시 돌아올 생각은 못하게 말이야. 아주 좋아. 잘했어. 톰, 네가 해냈구나. 우리를 살렸어. 하지만 이제 톰을 정상적인 크기로 돌려놔야 돼. 커지기 위해서 뭘 먹어야 하고 작아지기 위해서 뭘 먹어야지? 알겠어. 이제 빨간색을 먹자. 좋았어. 이제 어떤 사탕을 톰에게 먹여야 하는지 알겠어. 노란색이야. 톰, 공격을 받을 준비해. 입을 벌려. 받았어. 맛있는데? 오, 믿을 수 없어. 내가 작아지고 있어. 고마워, 케이트. 휴, 드디어 끝났네.